안녕하세요. 지혜로운 인생 채널입니다. 2025년 8월 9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평생 교육에 대해 Saturday에 실천하기 좋은 팁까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생활 주제 마이너스 평생 교육. 안녕하세요. 60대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평생 교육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같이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평생 교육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평생 교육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뇌를 활성화시켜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하면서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우는 과정에서 자신감과 성취감을 느끼면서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제 친구분은 65세에 한글 교육 자원봉사를 시작하셨는데 배움의 기쁨을 나누면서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사시더라고요. 평생 교육을 실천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국민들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지역 주민센터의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는 게 경제적으로 부담이 적습니다. 서예, 그림, 요가, 컴퓨터 활용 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으니 관심 있는 분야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 인터넷 강의를 활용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유튜브나 온라인 교육 플랫폼에서 무료 강좌도 많으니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손주들과 소통하기 위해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거나 컴퓨터 자격증을 따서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토요일에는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 가족들과 함께하는 평생 교육을 추천합니다. 주말 농장을 함께 운영하거나 가족사진 촬영 강좌를 듣고 가족사진을 직접 찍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사회에 기여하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봉사활동은 마음의 풍요로움도 더해주죠. 평생 교육을 시작할 때 중요한 점은 자신의 흥미와 능력에 맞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너무 어렵거나 부담스러운 과정을 선택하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꾸준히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처음에는 짧은 시간의 강좌부터 시작해 보시는 걸 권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즐겁게 배우는 마음가짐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마이너스 평생 교육의 핵심 원칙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 마이너스 무리하지 말고 단계적으로 적용. 마이너스 기록 점검을 통해 변화 확인. 마이너스 가족과 함께 실천하면 지속성 향상. 마이너스 반복과 꾸준함이 가장 큰 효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지혜로운 하루 보내세요.